아니 20분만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자, 예.
네.
고 눌래요. 고. 고. 어휴.
존경하는 애국 국민, 아직 하지 말고.
아니, 조금 있어. 저는 됐고요.
다 됐습니까?
네.
고 누릅니다.
고 눌려.
자,
됐어. 아니, 여기 안 됐어.
아직 그 연결이 안 됐어요.
네.
자, 30초에 들어갑니다.
됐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우리 공화당이 광주에 갔다 왔습니다. 저희들이 광주에 간 목적은 지금 현재 광주시 교육감인 장휘국 교육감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그 서거하신 날을 탕탕절이라고 비난을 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고 해서 무리를 이야기한 데 대한 성토를 하기 위해서 사실 내려갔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초기에 만일 박근혜 대통령이 저렇게 탄핵돼서 나가시면 이 자유 대한민국은 경제부터 무너지고 안보 무너지고 대한민국 촛불 세력이 집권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경제부터 무너지고 안보 무너지고 국가적 대재앙이 초래되며 급기야는 북한 김정은에게 적화 통일되고 큰 불행을 겪게 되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광장으로 나왔던 애국 국민들이 모여서 만든 당이 대한애국당이었고 지금 현재 우리 공화당으로 명칭을 변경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기본적으로 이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자유통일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대한민국 건국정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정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 정신을 승계해서 가는 것을 지표로 삼고 있는 정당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에 대한 모독적인 그런 언행한 교육감을 그대로 둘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장휘국 교육감은 단순히 광주 직할시의 교육감뿐만 아니라 전교조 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지금 전교조의 폐해가 오늘의 대한민국의 이념 혼란을 만든 원인 중에 하나라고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고 지탄을 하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런 단체를 실질적으로 이끌고 있는 장휘국 광주 직할시 교육감의 언행은 바로 전교조 전체의 생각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어제 광주 교육청 앞에서 장휘국 교육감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집회에서 그리 얘기를 했어요. 정말 전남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 북한을 우리 자유 대한민국보다 더 훌륭하다고 생각하느냐? 김일성이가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보다 정말 더 위대하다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김정일이, 김정은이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위대하다고 생각하느냐? 그 장휘국 교육감을 광주 시민들이요, 삼선이나 교육감을 만들어줬더라고. 이번에 삼선 마지막 차 하고 있어요. 다 떠나서 이 자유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북한 김일성을 추종하는 그런 생각과 사상을 가진 사람을 칭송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전교조의 성향, 이거를 이끌고 있는 장휘국 교육감, 또 박정희 대통령을 서귀를 탕탕절이라고 비난한 그것은 도저히 광주 시민들이 용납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광주 시민들이 나서서 장휘국 교육감을 제발 좀 끌어내 달라고 호소하고 왔습니다, 어제. 이어서 우리가 시가행진을 했는데 광주 시민들도 많은 분들이 동조를 하고 깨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저희들이 처음으로 가서 집회를 했는데 차량이 굉장히 밀렸어요. 굉장히 불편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대다수 시민들은 묵묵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론 일부에서는 경적을 울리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태극기를 든 우리를 마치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반면에 간간히 손을 흔들며 지지를 표하는 시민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동안에 광주 호남 지역에는 일체 태극기 집회 내려가지 않았는데 많이 내려가서 저분들한테 진실을 가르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광주 호남 분들도 깨어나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 자기가 촛불 혁명 정권이라고 했고 초기에 등장 과정에서 호남인들이 압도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집권 2년 된 오늘, 반 지난 오늘 광주 호남 여러분들도 과연 그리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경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 안 해도 정말 IMF 때보다 더 어렵다고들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안보 거의 다 무너졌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참 어떤 면에서 좀 좋아하고 지지하는 김정은이 한번 보세요. 지난번에 월드컵 예선전 평양에서 하는데 우리 응원단 받지 않았습니다. 관중 한 명 없었어요. KBS는 중계로 17억을 미리 줬는데도 불구하고 녹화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최근 어떻게 했습니까? 금강산 우리 현대아산에서 지어서 운용하다가 지금 중단되어 있는 그 시설을 보고 너절하다, 보기 싫다 하면서 당장 철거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철거하려면 자기들이 철거할 것이지 이것을 우리 보고 철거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문을 우리 정부에만 보는 것이 아니고 현대아산도 같이 보냈습니다. 지금 저 시설 원상복구시키고 철거하는 데는 건축비보다 더 많이 듭니다. 이걸 빤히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제 광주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이런데도 여러분들 정말 김정은이가 좋으냐고 내가 물었어요. 이제 다 깨어나야 합니다. 촛불혁명의 본질이 그 현장에 나와 있었어요. 자본주의가 문제다, 사회주의가 답이다. 북한이 우리의 미래라고 희망이라고 그 핵심 센터에 그 글이 나붙어 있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 정확하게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북한에 아무리 잘해줘도 북한 우리하고 대화하고 협의하면서 서로 갈등을 조정하면서 평화스럽게 살 의사도 그래야 할 의지도 없는 집단입니다. 우리는 지난 70년간 해온 방식대로 반공을 우리 정신 무장의 중심에 삼아야 합니다. 전 세계가 냉전은 깨졌지만 한반도에는 엄연히 남과 북이 같은 민족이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로 분단돼서 통일투쟁을 하고 있고 역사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 국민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역대 모든 정권이 심지어 박정희 대통령 정권 때부터 7.3 남북 공동성명이다 6.23 선이다 하면서 북한과 평화스럽게 대화하고 협상해서 통일로 나아가게 노력을 했습니다. 북한 약속해놓고 다 번복해버린 게 북한이었어요. 그 후에 정권 들어서는 정권마다 북한하고 뭐 해보려고 했지만 북한의 반대와 거부를 못했던 겁니다. 지금 와서 이 문재인 정권 하는 것이 새삼스럽고 새로운 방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에 다 썼던 방식입니다. 통하지 않았어요. 우리 국민들 깨달아야 합니다. 경제는 우리들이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다만 안보가 무너지면 대한민국 끝장입니다. 이 안보 기본 축은 북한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지난 70년간 강공 정신에 바탕한 우리 국민 정신무장, 반공정신으로 무장한 우리 국군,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우방인 한미동맹, 주한미군, 한미연합사 체제가 70년간 평화를 지킨 핵심 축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이 모두를 깨려고 하고 있어요. 그 깨는 것이 마치 북한하고 갈등 대립을 조정해서 나아가는 길이라고 국민들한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고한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광주에 간 목적은 교육감을 성토하러 갔지만 간 김에 광주 시민, 나아가 호남 국민들, 또 전 세계 국내 애국 국민들에게 그 현장에서 이 사실을 간접적이나마 전달하고 왔습니다. 어제 광주 집회를 계기로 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특히 우리 호남인들이 다시 깨어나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1차적으로 전쟁을 막아야 합니다. 그 막는 길은 한미동맹, 주한미군, 한미연합사 체제를 우리는 확고히 지켜야 합니다. 북한 대화와 협상을 하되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먼저 지키면서 가야 합니다. 우리를 부정하면서 접근하는 것은 안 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우리를 부정하면서 북한에 다가가는 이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 이번에 깨어나셔서 확고한 가치관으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이 지금 조국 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 말로는 진보고 깨끗하다고 자시했습니다마는 드러나지 않습니까? 더 추악하고 더러운 집단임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속지 마세요. 우리 국민들이 나서 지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모시고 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시간에.
잠시 후에 이경재 변호사님을 모시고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방송 끝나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경재 변호사님 나오세요.